안녕하세요. 제이에스유비엔입니다. 네, 지금은 친구 특집으로 박서연님과 같이 제가 만든, 제가 박서연님한테 준 디아이와이 도넛 만들기를 같이 만들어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저는 딸기, 딸기 시럽 도넛을 만들 거고요.
저는 초코 시럽 도너츠를 만들 거예요.
네, 만들도록 할게요. 네, 사탕가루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보도록 할게요.
여기다가
일단은 이 가위로, 아, 커터칼이나 가위로 이 끝을 잘라주세요. 아, 여러분은 이거 없구나. <laughs>
아, 맞다. <laughs>
그 다음에 여기다가 짜줍니다.
이렇게 짰어요.
이렇게 짜주시고 여기 위에다, 도넛 위에다가 이렇게 발라줍니다.
반만 네, 발라줄게요.
이렇게 예쁘게 잘 발라주세요. <clears throat> 되게 조용하네요. 지금 제 친구가 장이 좀 안 좋아서
<laughs> 잘 안 좋은 거 아니거든. 너무 많이 처먹어서 그래. 또 아니야.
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것처럼 잘 발라주세요.
<laughs> 오, 다행이다. 안 묻었어.
아, 손 자꾸 묻어. 아.
이렇게.
자연스럽게 안 되는데. 다 바른 거. 그니까 반만 바르려고.
이렇게 보이시죠?
<laughs> 잠깐만.
죄송합니다.
안 되지? 잠시만.
이게 잘 안 돼요. 이렇게 잡는 게 힘들어서.
자꾸 붙어.
네, 저는 이렇게 다 발랐고요.
힘들다.
네, 이렇게 다 발랐고,
뭐해? 아. 네, 저도 이렇게 다 발랐어요. 좀 못 발랐어요.
그리고 사탕가루를 뿌릴 건데 일단 휴지나 판에다가 사탕가루를 비워줄 거예요.
가루랑
네, 이렇게 사탕가루를 비워주시고 위에다가 뿌려주세요.
이제 저도 위에다가 뿌려줄게요. 그냥 뿌려? 됐다.
이렇게 예쁘게 잘 뿌려주세요.
이젠 아이고. 이렇게 다 뿌렸습니다.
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
네, 이렇게 됐어요.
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